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이제 인사가 <laughs> 바로 튀어나오네. 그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가파른 산길에서 안전하게 내려가는 방법, 산길 운전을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게, 자, 먼저 이렇게 매뉴얼 모드로 바꿔야 되겠죠. 뭐 하는 방법, 안전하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드렸습니다. 그래, 거기 영상을 찍으면 사람들이 그만이 거기 어디냐, 저도 한번 가보고 싶다, 산세가 좋다, 뭐 드라이브 하기 좋다, 뭐 이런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경남 의령입니다. 아시죠? 의령 요 자굴산에서 한우산 가는 길, 그 길인데 너무 지금 예쁩니다. 11월이 다 됐는데 이 단풍도 앉아 살 올라하고, 그리고 이 길은 아마 자동차를 좋아하거나 뭐 바이크를 좋아하거나 아니면 달력이나 뭐 잡지 같은 데서 한번 보셨던 그런 길일 겁니다. 제가 거기서 영상을 다 찍었습니다. 그래, 여러분들도 여기 뭐 드라이브 삼아 오시면 좋죠. 내리막길 내려오면서 또 paddle shift, 뭐 엔진브레이크 이런 거 잡으면서 드라이브 하면 너무 좋습니다. 자, 의령하니까 또 제가 이야기할 게 좀 많아요. 자, 의령은 고향은 창원이지만은 제 진짜 제2의 고향이고 고향 같은 곳이고, 그전에도 한번 이야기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작은 이런 군이지만 니 잘 모르지, 의령.
뭐를? 의령?
인구는 작고 그렇지만은 이게 터가 좋은 데라. 알겠지? 터가 얼마나 좋냐 하면 솥바위라는 곳이 있거든. 그 솥바위에서는 부자들이 뭐 많이 난다. 약간 솥바위의 그런 약간 전기, 그 솥바위의 기운을 받아가며 부자가 된다.
응,
전설 같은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 근데 실제로 한 10km 이내 솥바위 주위에서 진짜 좀 약간 소름 돋는 이야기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모르시는 분들도 모르시거든요. 그 삼성, 우리나라 삼성 핸드폰 이병철 회장님이 요 의령 사람입니다.
응.
의령 사람이고, LG 구인회 회장님이 다리 넘어서 지수라는 거기에 사셨거든. 그리고 효성그룹 그 회장님도 그렇게 창업자지, 전부 다 창업자분도
조홍제,
어,
많아. 진짜로 이거는 우연의 일치라기보다도 그분들은 또 같은 학교를 다녔어. 같은 친구인가 뭐 아무튼 그래. 그 당시에 그분들 말고도 여기서 보면 뭐 삼영그룹, 그 다음에 풀무원, 이런 창업자분들이 의령 사람이에요.
기부왕 이종환 선생님
의령이 진짜 신기하지?
어.
진짜 솥바위 근처에서 그 주변에서 큰 우리나라를 경제를 일으키는 그런 기업들이 의령 사람들이 나왔단 말이야. 신기하지 않나?
그러네. 터가 좋네.
터가 좋지. 아, 이 경치 좋다. 단풍이 앉아 익는다. 의령에서 이제 영상을 많이 찍고 여러분들에게 뭐 도움을 또 많이 되는 영상들 도움을 저도 뭐 의령을 이렇게라도 조금 도움을 줘야지.
많이 받았으니까
인구도 워낙 작고 하니까.
길가에 가는 곳마다 이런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이 부자 축제가 지금 의령에서 10월 28일부터 열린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유료 광고도 아니고 10월 30일까지 그 부자 기운, 그 뭐 가족들하고 와서 부자가 되고 싶, 뭔가 잘 되고 싶다, 그런 기운을 받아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 영상에서 대부분 보면 사람들이 불편하신 분들이 내가 사투리를 많이 쓰니까 불편해 하신다고 막 사투리 좀 고치라, 와 이거 뭐 인신공격까지 다 해가지고 도를 넘는 그런 댓글들도 많으시고 거기 극혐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그 영화에서 말모이라는 영화 보셨죠? 말모이 안다 아닙니까? 그 주시경 선생하고 그 우리나라 그 세종대왕이 잘 만들어낸 이런 한글을 보존하려고 일제강점기 시대에 보존하려고 도망가고 숨고 했던 그 말모이 주인공 이극로 선생이 의령 사람이란 말이야.
우리의 언어를 이분께서 우리의 그 한글을 쓸 수 있도록 노력하신 분이다. 말모이의 주인공 고루 이극로 선생, 한글을 사랑한 독립운동가.
그분이 사투리를 썼다. 그 얼마 전에 유튜브에 나온 거 봤다. 이가 우리나라 한글의 최초의 녹음 파일 프랑스 박물관에서 그 공개된 것이 유튜브에 여러 수백만에 나왔던 것이
이제 쓰는 조선 글씨는 홀소리 11자와 잣소리 17자로 모다 28자올시다. 잣소리 석자가 줄었고 홀소리는 그대로 있으되 한자는 아주 그르게 읽어서 아래아자라 합니다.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전부 다 댓글 보면, 와, 선생님이 있어서 우리가 한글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니었으면 이제 외국말을 쓰고 있겠지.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 했던 사람이 그분이 의령 사람입니다. 예쁘다 맞지? 그 경상도 사투리를 쓰신 분입니다. 경상도 사투리를 쓰신 분이 이 우리나라 말을 이렇게 우리가 자유롭게 쓸 수 있게 그렇게 한글을 보존하신 분입니다. 어따야 높다.
길 엄청 가파르다.
너무 좋다 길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몰랐던 분들 많이 계실 거잖아요. 사투리를 쓰시는 분 때문에 이렇게 됐으니까 사투리를 그렇게 극혐하면 안 되겠죠. 맞죠? 그리고 뭐 서울에서 생활하시는 우리 경상도 분들 떳떳하게 뭐 사투리를 그냥 쓰십시오. 어중간한 서울 사투리 쓰지 마시고 자부심 가지고 사투리를 내뱉으십시오. 이제 뭐 사투리를 저보고 막 쓴다고 뭐 못 듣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보고 조금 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게 봐주이소.
의령하니까 자꾸 생각이 나네. 이게 유료 광고도 아니고 뭐 그렇습니다. 뭐 우리 의령은 또 뭐 곽재우 장군이 있다 아이가. 임진왜란때 이순신 장군하고 곽재우 장군하고 이 한복을 한 거거든. 어차피 나라를 살린 거잖아. 그분이 또 의령 사람입니다. 그렇게 경상도 사람이에요. 삼성, LG고 효성이고 삼성그룹에 뭐 이런 대기업들 경제를 우리나라 살리게 했잖아. 그리고 80년대 거의 뭐 트로트를 우리나라의 음악 문화를 전파하신 분이 또 이극로 선생님 같은 동네에 이호섭 선생님이라고 지금 전국 노래자랑에서 땅땅땅땅도 때리고 잘 하십니다. 많이 나오십니다. 아침마당에도 나오시고, 그분이 또 의령 사람이고, 또 스포츠 하면 또 80년도에 우리나라 스포츠의 대중화를 또 한몫하신 선생님이 이만기 선생님이지 않습니까? 요 밑에, 바로 요 밑에 동네 태어나셔가지고 자라고 컸습니다. 그러니까 경제, 문화, 언어, 예능, 예술, 스포츠 이 모든 분야에서 그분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노래도 부르고 돈도 쓰고 돈도 벌고 말도 하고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휴대폰도 보고
도와주고 싶고, 저도 인구가 3만 밖에 안 됩니다. 지금 어디 뭐 큰 아파트 단지 정도의 인구밖에 안 되는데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전통시장이 있거든요. 의령소바하고
짜장을 좀 먹고 싶어가지고 옛날 짜장, 국수 짜장 진짜 맛있거든요. 저는 짜장을 시키겠습니다.
두 개 다 곱빼기.
예, 예.
온소바 곱빼기, 짜장 곱빼기.
예, 예. 소바 먹방. 배고픈데 지기제. 맛있나?
짜장 곱빼기.
아, 감사합니다.
장 모자란 말씀하세요.
아, 예, 예. 아, 대박. 짜장이 최고거든. 국수 짜장 진짜 맛있습니다.
뭐 봤다 아이가?
망겠다.
망개떡.
그래.
그렇지, 망개떡하고 의령소바 꽃배기 바로 막 닦아부시네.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꽃배기를 지가 꽃배기를 닦아붙는데 깜짝 놀랐네.
별점 몇 개? 별점 몇 개? 5개.
기본 아이가.
기보이가 의령소바 유명하지. 의령소바가 뭐 식당들이 많아요. 뭐 점포들이 이 집 저 집 다 있으니까 다 맛있고, 여행 삼아 와가지고 오셔가지고 로또도 하나 사보시고 그러면 뭐 될 수도 있겠네.
좋은 기운을 받아.
좋은 기운을 받아가지고 오면 좋겠습니다. 와, 경치가 막 기가 막힌데. 여기서 항상 제가 엔진브레이크 영상하고 했거든요. 이렇게 보이소. 웡 해가 뭐 이렇게 발 떼고 내려간다 아닙니까? 포크를 이 레미콘도 잘 올라온다 아닙니까? 저기 보시면 이제 한우산이거든. 정상이 풍력 또 도깨비 마을이라고 있어. 의령에는 어린애들하고 오시면 이게 지금 문을 열어놨는가 모르겠는데 위에 올라가면 별자리 보는 자리가 한우산 정상에서 의령에서 별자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별자리가 뭐 가장 잘 보인다 하던가, 아무튼 그 유명해. 이 부자축제라고 10월 28일부터 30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뭐 애들 데리고 그렇게 가족끼리 연인들 와가지고
농특산물 축제,
또 가요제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진행된다고 합니다. 가셔가지고 한번 보고, 저도 노란데 안으로 자기가 넘어오놨고 내보고 빵빵빵 사노. 28일하고 29일에는 의령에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가지고 국수 한 그릇 드시고 큰 돈 안 있겠네.
농특산물 축제, 부자축제, 이효석 가요제, 축제를 다 같이 하니까 이게 대도시 서울이나 부산에 있으면 대박 축제입니다. 연령층 관계없이 누구나 오셔서 즐기고 그렇게 드라이브 잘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맞나?
드라이브 코스로 좋네.
내려갈 때 이거 좀 빼야 됩니다. 엔진브레이크 paddle shift 때리고.
2단이 빠르다 싶으면 1단까지 때리내라고 다시 평지 나오면 엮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또 뭐 댑싸리도 있고 뭐 의령에 많아요. 뭐 댑싸리 축제도 있고.
길이 근데.
살살 올라가면 이런 데서 이제 연습을 해야 어디 가나 잘 하시지. 진짜 보자. 사진 좀 찍으라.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이 길은 많이 올라갑니다. 와, 근데 <laughs> 길도가 빠르다.
오,
여기서 내 찍었다 이가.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진짜 이게 뭐 각도가 얼마 정도 돼야 되겠노? 와, 그래도 보기에 이래도 살 1단 넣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내려올 때 2단 1단 넣으시면서 그렇게 안전하게 내려오면 됩니다.